하나님이 제일 가장 크게 진노하시고 싫어하는 죄가 있다면 우상 숭배의 죄야. 어, 우상 숭배의 죄는 어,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하셨느냐면 음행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셨어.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했다고? 음행하는 자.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세상과 간음한 사람들 이렇게 표현했어. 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자들을 이렇게 음행하는 자로 세상과 간음한 자로 표현하시면서 우상 숭배에 대한 죄를 하나님께서 어, 참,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향해서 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진노하셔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이 죄값을 삼사대로 갚을 만큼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의 죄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다른 죄도 지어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 앞에 절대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인식해야 된다. 어, 오늘날 성경을 잘못 오해해서 믿는 사람들 가운데 보면 우상 숭배해도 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왜냐하면 우상 숭배 자체는 안 되지만 어, 불신의 가족들이, 이제 불신자의 불신자 가족들이 뭐 제사를 지낸다고 하면, 우상의 제물을 만들고 먹는다고 하면 절대 가정에 불화가 일어나서는 안 되니까 뭐 그때 당시 잠깐 우상 숭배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가면서 일단 가족과 화목하는 것이 우선이다 해서 우상 숭배, 이런 문제 때문에 가정의 불화를 일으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우상 숭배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화목을 위해서 잘 조화를 이룬 다음에 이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그때 슬슬 끊어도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없어져서 이제는 우상 숭배해도 된다, 좀 이렇게 이제 변했어. 완전 변질돼 이렇게 변했거든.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끊을 건 끊고 분리할 건 분리하고 경계할 건 경계할 수 있어야 돼. 경계할 것은. 자, 왜 똑같이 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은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먹어도 된다고 왜 두 가지 의견이 나와? 한 가지 의견만 있어야지. 근데 성경은 단 한 군데도 우상 숭배를 허락한 사실이 없고 불신자와 가족들, 불신자 가족들과 불화하면 안 되니까 화목해야 되니까 우상 숭배해야 된다고 한 곳도 한 군데도 없어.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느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뭘 주러 왔대? 검을 주러 왔대. 그래서 한 가정에서 성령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아버지와 자식이, 어머니와 딸이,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분쟁이 일어난대. 분쟁이, 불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 믿으면 예수 안 믿는 불신자와 불화를 이룰 수밖에, 분쟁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느냐, 이거, 이거에 어? 기점에서 서로가 트러블이 있고 서로가 분쟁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상 숭배하는 일에 절대 타협해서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청년들이 되자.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장 일 절부터 읽어가면서 우리 한번 음, 성경을 이해해 봅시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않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자, 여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상 숭배에 관한 거예요. 우상의, 우상을 숭배하는 문제, 그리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이것이 참 심각하게 고린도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어. 야, 너희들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 뭐가 죄고 뭐가 죄가 아닌 것인가에 대하여 그 사실을 알기를 바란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 어디 앞에 섰느냐? 홍해 앞에 섰어. 홍해를 건너갈 때 양 옆에 뭐가 있어? 물이 있어. 양 옆에 뭐가 있어? 물. 위에는 뭐가 있어? 위에는 구름이 있어.
그러면 이, 이 사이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 거야. 여기서 물은 뭘 의미하느냐? 물은 심판을 의미해. 물은 뭘 의미해? 심판을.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양쪽 물 그리고 물 사이를 두고 위에 구름으로, 구름으로 덮여 있는데 이건 뭐에, 뭐에 잠겼다는 소리야 이것이? 뭐에 잠긴 거야? 물에 잠긴 거야, 물에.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홍해를 건너가고 여기 애굽 군사들도 어디를 건너가냐?
어딜 건너가?
너, 여기 누굴, 누가 또 건너? 이구 애굽 군사도. 그러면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도 물을 지나가고 애굽 군사들도 물을 지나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에서 건져서 물에서 살아나와. 근데 애굽 군사는 물에서 살아나와서 물에서 살아나온 게 아니라 전부 다 죽어버렸어. 왜 그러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양의 피를 흘리고 나왔어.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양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자, 애굽 군사들도 애굽의 군사들도 이스라엘도 똑같이 어디서 나왔어 지금? 애굽에서 나왔어, 그지? 애굽이라고 하는 큰 나라에서 애굽 군사도 나오고 이스라엘도 나왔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를 흘렸어? 각 집마다 양을 잡아서 피 흘렸는데 이 피는 장차 오셔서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흘릴 피를 예표하고 있어. 이 피를 흘렸기 때문에 죄를 해결받아서 물에서 살아났어. 근데 애굽 군사들은 뭘 흘리지 않아? 피를 흘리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남지 못한 거야. 노아 시대 보자. 노아 시대. 노아뿐만 아니라 자, 홍수가 막 내리잖아요. 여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잠겨? 완전히 물에 잠겨 가잖아요. 노아 물에 잠겼어 안 잠겼어? 물에 노아 방주 방주에 탔잖아, 그지? 물에 잠겨 안 잠겨? 하늘에서는 비가 쏟아지지, 물이 가득 차지, 막 비가 쏟아져. 물에 잠긴 거야 안 잠긴 거야? 물에 잠겼어. 근데 똑같이 물에 잠겼지만 노아는 살았어. 근데 세상 사람들은 똑같이 물에 잠겼지만 죽었다는 거야. 차이가 뭐야? 차이가. 노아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지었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니 똑같이 물에 잠겼지만 말씀에 순종한 노아와 그 여덟 식구는 살았고 순종하지 아니한 피가 없었던 세상 사람들은 물에 잠기는 거야. 그래서 물은 뭐야? 심판을 말해주고 있는 거야.
여기 지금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그럼 이게 뭐냐면 이 절에 나와 있지. 시작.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무엇을 받고 침례를 받고 이렇게 말했어. 형성아, 침례와 세례의 차이가 뭔지 알아? 세례는 씻는다야. 침례는 잠긴다야. 잠긴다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침, 명령하신 것은 사실은 세례가 아니라 침례야. 침례는 원어로 βαπτίζω야. 원어로 βαπτίζω. βαπτίζω를 해석하면 침례인데, βαπτίζω를 자 우리나라만 우리나라 성경만 세례로 나와 있어. 다른 나라 성경은 전부 βαπτίζω로 해서 침례로 기록이 되어 있어. 자, 우리나라가 성경을 기록할 당시, 번역을 할 당시에 각 교단별로 이제 목사님들이 번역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분들이 전부 모였는데 그때 당시 침례 교단 목사님이 음, 같이 이제 동참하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빠져버렸어. 그때 이제 그때 전부 표기를 이제 침례랑 같이 표기, 침, 뭐 세례 가로 열고 침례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해놨는데 그때 빠져서 침례라는 표기는 하지 않고 세례로만 표기가 됐던 거야. 세례는 세례는 카톨릭의 의미를, 카톨릭의 색깔이야. 카톨릭. 성경적으로 말하면 침례, βαπτίζω야. 알았어, 형성아? 어. 침례가 뭐야? 세례는 어, 자 이렇게 잠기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홍해 바다에서 물이 구름에 잠 구름 물이잖아요. 양쪽 물 물에 잠기고 노아가 물에 잠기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잠겼대? 구름과 물, 물에 잠겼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번역은 세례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인 의미는 뭐야? 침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침례다. 우리 교회는 침례를 받지, 그지? 그 의미 성경대로. 세례 안 세례 세례 받는다고 지옥 가는 것도 아니고 침례 받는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도 아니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성경대로 한번 믿어보고 말씀대로 살아보자야.
어? 침례 받든 안 받든 그것 가지고 천국 지옥이 결정되는 게 아니야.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아서 우리가 천국 가는 거지. 자, 여기 이제 구름 아래 있고 바다. 자, 그 다음에 삼 절 보자. 다 같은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곧 그 반석은 그리스도 예수시다. 어, 여기 애굽에서 누가 나왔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어. 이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서 전부 뭘 받았대? 뭘 받았대? 침례를 받아서 살아났어. 근데 애굽 군사들은 이 물에서 살아났어 안 살아났어? 싹 다 죽어버렸어. 사망했단 말이에요. 차이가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어린 양의 피로 해결받았고 애굽 사람들은 죄를 해결받지 못했기 때문에 물에 잠겨서 심판받아 죽은 거야. 이 사람들 살았어 안 살았어? 침례를 받고 물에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았는데 산 게 아니야. 언제까지 살아야 되느냐? 끝까지 살아야 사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물에서 침례를 받고 살았는데 그러면 다 전부 다 사십 년 후에 어디 가야 돼? 가나안 땅 다 점령해야 되잖아. 근데 일 세대들은 싹 다 광야에서 죽었는데 왜 죽었느냐? 죄 때문에 죽었어. 그래서 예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할지라도 구원받았다고 할지라도 침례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천국 가는 게 아니더라고. 끝까지 순종해야 천국 가는 거야. 여기 다 같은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침례 받았지, 살았지, 광야에 나왔지, 여기서 똑같이 만나 먹었지, 예? 여기서 똑같이 반석을 쳐서 샘물 마셨지. 여기 그 얘기잖아. 얘네들이 똑같이 애굽에서 나와서 침례도 받고 만나도 먹고 반석도 쳐서 물을 마셨는데, 그런데 다 이 사람들이 사랑 살아난 게 아니라 여기서 이런 죄 범한 사람, 이런 죄 범한 사람, 이런 죄 범한 사람들은 이렇게 멸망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 속에 죽어가고, 이렇게 뱀에게 물려 죽고, 이렇게 멸망당했다는 거야.
자, 침례도
그 다음에 또 읽어보자. 그러나 시작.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어, 침례를 받았어, 살았어, 만나 똑같이 먹었어, 신령한 양식 먹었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셔서 먹였어, 반석 져서 샘물을 먹었는데, 그러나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한 고로 멸망시키는 사람에 의해서 멸망당했대. 그 다음에 읽어보자. 멸망을 받았다잉. 육 절 보자. 시작. 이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저희 중에 어떻게 하려 함이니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자, 애굽에서 똑같이 나와서 홍해에서 살았고 만나 똑같이 먹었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 똑같이 마셨어. 그런데 똑같이 여기까지 살았는데 여기까지 똑같이 살았는데 그 이 다음에가 문제였대. 왜 죽었대? 왜 멸망했대? 우상 숭배해서 멸망했대. 그러면 이 시점으로 봤을 때 두, 두 종류로 나뉘겠지. 우상 숭배하는 사람과 우상 숭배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겠지. 우상 숭배하는 사람은 어떻게 됐대? 멸망하고, 우상 숭배하지 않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똑같이 침례를 받고 똑같이 만나 먹고 똑같이 반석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을 마셨어도 우상 숭배하면 멸망을 당하고 우상 숭배하지 않으면 멸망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야. 우상 숭배해야 된다는 거야? 안 해야 된다는 거야? 당연히 하지 말아야지. 우상의 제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당연히 먹지 말아야지. 형성이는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얘기 들었어? 들어봤어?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먹는다 안 먹는다 이 문제에 대해서
그냥 그 말씀으로만
말씀으로만 들었어?
성경 말씀으로
성경 말씀, 설교로는, 공부로는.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어?
구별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판단하여서 구별하여 주신 것을 정한 주신 정하여 주신 것을 정하여 주신
예? 정, 정하여 주신 거.
구별해서
우상 제물에 대해서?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정해 주신 게 뭔데?
제가 알기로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우리가 판단해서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며 이런 것만
응. 그리고 우상, 우상의 제물이 있는데 우상의 제물 중에서 정한 것이 하나님 정해준 게 있게 안 정해준 게 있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냥 우상의 제물은 정하지 않은 거고요.
아, 그리고 우상의 제물 안 먹는, 안 먹는다는 소리야? 먹지 말라는 소리 아니야?
네네.
음, 처음부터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냥 그 큐티 하다가
큐티하다가 생각난 거야?
접해봤습니다. 그 말씀을.
아, 이 말씀을 접해봤어. 따로 이제 배운 건 없고.
네네.
그럼 누가 너보고 우상의 제물을 가지고 와서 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먹, 먹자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안 된다.
안 된다고 할 거야? 그거 우상의 제물 안 먹으면 너 직장 생활 잘린다고 해보자. 어떻게 할 거야? 좋은 직장이 한 월급 저 한 달에 천만 원 받는 직장이 어떻게 할 거야?
안 된다 해야 돼.
어, 고민이 있는 것 같단다.
성경은 절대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식물은 거룩하다고 말하면서 기도하고 먹어도 된다고 이걸 바꿔버렸어. 여기 절대 성경에 우상의 제물은 기도하고 먹어도 된다고 말한 곳이 한 군데도 없어. 기도하고 먹어도 된다고, 기도하고 먹으라 라고 말한 이 성경은 이건 우상의 제물에 관한 얘기가 아니야. 그 영지주의에 관한 얘기야. 영지주의에 관한 얘기. 나중에 또 필요하면 얘기해 줄게. 사람들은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인식이 없단 말이에요. 우상의 제물을 먹었을 때 똑같이 살아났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을 믿고 나왔어? 안 믿고 나왔어? 지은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을 믿고 나왔어? 안 믿고 나왔어? 믿고 나왔지. 미, 찍었네. 그래서 딱 일어날 때는 아, 뭐라고 대답할까 라고 하다가 딱 믿고 해서 맞았다고 하니까 그 막 다 뿌듯함과 자부심, 너 그러고 앉았지. 그게 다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 지은아. 제가 얘가 틀렸으면 막 이렇게 막 그랬을 텐데, 아, 맞췄다고 하는 그 양양함이 참 네 속에 들어있는 게 보이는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어떻게 믿, 믿, 믿었는 걸 어떻게 알았느냐면, 모든 집 가정마다 양을 잡아서 한 집도 빠, 빼, 빼놓지 않고 전부 다. 왜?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좌우인방, 이걸 인방이라고 그래. 좌우인방, 좌우인방, 문설주에 설주, 인방에 양을 잡아서 피를 전부 다 묻히면 장자의 죽음을 면한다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그렇게 했더니 애굽의 장자는 싹 다 죽었는데 이스라엘 이렇게 피 묻힌 이 집은 장자가 안 죽었어. 이 사람들 하나님을 믿어, 믿었어 안 믿었어? 믿었어. 증거가 나타나니까. 하나님을 똑같이 믿었는데 광야에 나와서 똑같이 만나도 먹고 하나님의 은혜로 반석을 통해서 물을 마시었는 우상의 제물을 먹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진노하셔서 진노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셨는데, 여기 팔 절 읽어보자. 시작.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이게 우상 숭배하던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던 사람들이 자, 우상의 제물만 먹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때 당시 우상 숭배는 행음까지 벌어졌어.
행음. 여기서 말한 그래서 간음이라는 것은 우상 숭배를 통한 또 이제 그 하나의 그 여, 여제사, 여사제들과의 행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고 해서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멸망 안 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뭐 해야 된다는 거요? 순종해야 된다는 거요. 우상 숭배하지 마. 그럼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돼. 우상의 제물 먹지 마. 그럼 먹지 말아야 돼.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 그러면 원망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순종해야 멸망하지 않고 끝까지 구원의 역사가.
그 다음에 읽어보자.
구 절 시작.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을 당했대. 자, 그래서 청년들아, 우상숭배 아무리 그럴싸한 논리와 이론을 가지고 해도 된다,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이렇게 그럴싸한 논리를 가지고 이론을 내세워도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다른 이유가 없다니까. 여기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으면 양심이 더러워진대. 그래서 멸망한대. 우상의 제물 먹으라는 소리, 먹지 말라는 소리야. 절대 먹지 말라는 소리지. 그래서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내일, 내일 목사님이 내일 죽는다고 해보자. 고소하지. 내일 목사님이 죽는다고 해보자. 그래서 뭐, 너희들이 새로운 목회자를 만난다고 해보자. 근데 그 새로운 목회자가, 여러분, 아니 가족의 화목이 우선이지. 하나님 그거 싫어하십니다. 가족과 불목하는 거. 여러분 이번 추석에 우상 숭배하세요. 어? 우상의 제물을 함께 만들어 먹으세요. 화목을 우선해야 됩니다. 하면 처음에는 막 저게 아닌데 아닌 게 하다가 이 설교를 일 년 듣고 이 년 듣고 오 년 들어봐. 나중에 그런가 하고 우상의 제물 만들고 먹게 되지. 아, 속았네 그 새끼한테. 거의 그런다니까. 그런데 너희들은 한 번 딱 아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을 듣고 알았으니까 누가 무슨 소리 해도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우상 숭배해도 된다, 누가 그러거든 저거 개 짖는 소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에? 넌 개 짖는 소리에 반응하잖아. 집에서 멍멍 그러면 간식 주고, 멍멍 그러면 밥 주고, 멍멍 그러면 기저귀 채워주고. 그지?
여러분, 개 짖는 소리에는 지은이만 반응하고 나머지는 절대 반응하지 마. 어? 이 개 짖는 소리로 들으면 여기면 돼. 하나님 말씀 절대적이고 우상이에요. 이렇게 우상 숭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천대의 복을 약속했어. 천대의 복. 우상 숭배하지 말자. 우상 숭배하지 말자. 너는 지은이는 할머니가 추석 때?
아니요, 안 갑니다.
할머니 갔었어? 저기 가, 저 갔을 때 제사 드린 적 있었어? 지, 지낸 적?
저는 안 갔었어요.
저 앞으로 절대. 요하나 넌 집에 제사 안 지내지? 예. 동근이는 제사 지내냐? 아버지가 예수 안 믿으셔가지고 안 지내셔. 다행이다. 수민이는 할, 하, 할아버지 제사 지내시지? 지내지? 거기 절대 서 있지도 말어. 어. 형성이는 집에 다들 예수님 믿으셔? 부모님도? 제사 지내? 희재는 네가 제사 받는 거 아니야 혹시? 절대 무슨 일 있어도 우상 숭배 근처도 가지 마. 응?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상 숭배의 영향을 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꼭 믿음을 가지고 승리케 하여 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 축복합니다. 예수 중심으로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우상 숭배하지 않게 하시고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로 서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축복된 우리 성도 청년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돌리자.